살림 좀 한다 하는 분이시라면 잘 알고 계시는 세제들이 있죠. 베이킹소다, 구연산, 과탄산소다 이 세 개를 합쳐서 일명 천연세제 삼총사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예전에 안타까운 가습기 살균제 사건 이후 화학용품을 대체할 천연제품이 관심을 받으면서 베이킹소다와 구연산 그리고 과탄산소다 인기는 하늘 높게 치솟았는데요. 실제로 대부분의 집에 세 가지 중 한 가지 이상은 있을 것입니다. 물론 저희 집에도 삼총사 모두 대용량으로 있습니다. 요즘은 마트나 인터넷으로 대용량도 쉽게 살 수 있는데요. 혹시 이 천연세제 삼총사를 천연이라는 말만 믿고 무분별하게 사용하시지 않았나요? 사용 후 어지럼증을 느끼신 분이 계시다고요? 천연세제 삼총사에는 과연 독성이 없을까요? 천연세제 삼총사로 불리는 베이킹소다와 구연산, 과탄산소다는 세척, 살균, 표백, 탈취의 성능이 좋아서 청소를 할 때나 빨래를 할 때, 과일을 씻을 때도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천연 원료를 사용한다는 생각에 아무런 주의사항 없이 여러 방법으로 마구 사용하시지는 않으셨나요? 물론 화학용품보다 독성이 적은 것은 맞지만 잘못 사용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나서 건강을 해칠 수도 있습니다. 주의사항을 지키지 않고 사용할 경우 아토피와 같은 피부염이나 이산화탄소 중독, 심한 경우 독성 반응으로 인한 폐손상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주의사항을 기억하셔서 안전하게 사용하셔야 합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천연삼총사는 사실 말만 천연일 뿐 천연성분이 아닌 경우가 많습니다. 제품을 마트나 인터넷에서 구매를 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이들을 상품으로 만드는 과정에서 자연에서 채취하기보다는 화학 반응을 통해 만들어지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천연 제품이라고 해도 유통을 위해서 방부제나 합성 계면활성제 등의 첨가물을 섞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이들을 사용하지 말라는 말은 아닙니다. 이러한 사실을 인지하고 주의사항을 잘 지켜가며 지금보다는 조금 소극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좋다는 뜻인데요. 베이킹소다, 구연산, 과탄산소다를 사용하실 때 꼭 알고 계셔야 할 사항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주방, 욕실, 세탁실 할 것 없이 가장 많이 쓰는 것이 베이킹소다인데요. 사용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베이킹소다는 입자가 아주 작은 가루 형태입니다. 작은 입자의 베이킹소다가 호흡기를 통해 흡입되었을 때 문제가 생기는 것인데요. 가루 형태로 호흡기에 들어가 폐 속의 폐포까지 도달하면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독성 반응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예전에 빵공장 근로자들이 밀가루 분진을 지속해서 흡입한 결과 단체로 천식에 걸렸다는 보고가 있었습니다. 유해성이 거의 없는 밀가루가 이러한데 하물며 이름만 천연일 뿐 화학제품을 첨가해 만든 베이킹소다 가루가 호흡기로 들어갔을 때는 어떤 일이 벌어질지 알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베이킹소다를 사용할 때는 입자가 호흡기로 들어가지 않도록 조심하거나 마스크를 쓰고 사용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구연산은 물때를 제거하거나 살균 소독할 때 많이 사용하는데요. 욕실 청소할 때 베이킹소다에 구연산이나 식초를 섞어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베이킹소다에 산성인 구연산이나 식초를 넣으면 기포가 생기면서 소독이 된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사실 이것은 알카리성 베이킹소다와 산성 구연산이 만나 중화작용을 일으켜 중성으로 변하는 것이기 때문에 오히려 세정력을 잃게 됩니다.
우리가 소독되는 과정이라 알고 있는 기포는 오히려 탄산가스가 발생하는 것으로 이는 이산화탄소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화장실과 같이 밀폐된 공간에서 장시간 사용할 경우 이산화탄소 중독 증상을 일으켜 호흡곤란, 두통, 구토 등의 증상을 유발할 수 있으니 환기를 반드시 신경 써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구연산을 이용하여 청소한 뒤 좀 더 깨끗하게 하기 위하여 락스를 사용하시는 경우가 더러 있는데요. 염기성 산인 구연산은 염소계 표백제인 락스를 만날 경우 화학 반응을 일으켜 염소가스가 나오게 됩니다. 염소가스는 산화력이 강한 맹독으로 중독될 경우 폐에 염증이 생기고 생명에 위협을 줄 수 있으니 구연산과 락스를 함께 사용하는 일은 없어야 합니다. 산성을 띠는 구연산과 염기성인 과탄산소다의 경우 맨살에 자주 노출될 경우 발진이나 아토피와 같은 피부질환이 생길 수 있어서 반드시 장갑을 끼고 사용하셔야 합니다. 특히 과탄산소다의 경우 베이킹소다보다 4배 정도 독성이 강하고 눈에 노출되면 치명적일 수 있으므로 더욱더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천연세제 삼총사인 베이킹소다, 구연산, 과탄산소다는 사실 천연물질이라기보다는 상대적으로 안전한 화학물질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분말이나 스프레이 형태로 사용할 경우 호흡기나 눈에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몇 가지 주의사항만 잘 지킨다면 세척, 살균, 얼룩 제거 등 다양한 방면에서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평소 주의사항을 잘 숙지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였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오늘 하루도 건강 체험하세요.